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일본 자위대 존재 근거 명기를 골자로 한 헌법 개정을 조기에 실현하고 싶다는 의지를 재차 강조했습니다. 기시다 총리는 18일 밤 현지 인터넷 채널인 니코니코가 주최한 참의원 선거 여야 당수 토론회에서 개헌에 대해 가능한 한 시간을 끌지 않고 국민이 선택할 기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공영방송 NHK는 기시다 총리의 이런 발언에 대해 조기에 국회에서 개정안을 발의해 국민투표 시행을 목표로 한다는 생각을 강조한 것이라고 풀이했습니다. 토론회에는 제1야당인 입헌민주당의 이즈미 겐타 대표와 연립여당인 공명당의 야마구치 나쓰오 대표 등 9개 여야 정당의 당수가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기시다 총리는 헌법의 자위대 존재 근거를 명기하는 것에 대해 자위대 위헌 논쟁에 많은 국민이 위화감을 가지고 있다며 위헌 논쟁의 종지부를 찍는 것은 자위대의 안정성을 생각해도 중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이즈미 대표는 자위대는 합헌이라고 많은 국민이 생각하고 있다면서 위헌이라는 지적 때문에 안전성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며 기시다 총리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그는 자위대 존재 근거 명기와 긴급사태 조항 추가 등 집권 자민당이 주장하는 4가지 개헌 항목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즈미 대표는 최근 물가 급등과 관련해 기시다 내각의 대책이 부실하다면서 소비세 감세를 주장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일본은행의 대규모 금융완화 유지에 대해서도 언제까지 엔화 약세 국면을 이어갈 것인가, 이대로는 곤란하다며 정책 변경을 요구했습니다. 엔화 약세는 국제원자재 및 에너지 가격 상승과 함께 물가 상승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다음 달 10일 참의원 선거를 앞두고 입헌민주당은 최근 물가 상승을 기시다 인플레라고 부르며 정부와 여당의 정책 실패에 따른 결과라고 공세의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즈미 대표의 주장을 뒷받침하듯 기시다 내각의 지지율은 최근 들어 갑작스럽게 꺾인 바 있는데요. 19일 마이니치 신문은 사회조사연구센터와 18일에 공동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를 보도했습니다. 기시다 내각 지지율은 48%에 그쳐 직전 조사 53%보다 5%포인트 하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올 2월 이후 줄곧 오르던 상승 국면이 멈춘 것인데요. 지지하지 않는다는 응답은 44%였습니다. 직전 조사 37%보다 7%포인트 높아졌습니다. 지지한다와 지지하지 않는다 간 차이는 4%포인트에 불과한 상황이었습니다. 여론 악화의 원인은 소비자 물가 상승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물가 상승에 따른 고통을 가정에서 느끼는가라는 질문에 그렇다가 66%로 그렇지 않다인 17%를 훨씬 넘어선 것인데요. 기시다 내각의 물가 대책에 대해 평가하지 않는다가 62%였습니다. 야당의 기시다 인플레라는 주장이 여론조사에서도 확인된 셈입니다. 일본의 물가는 지난 4월에 전년보다 2.5% 올랐습니다. 일본은 그동안 물가가 오르지 않는 디플레이션에 고통받아온 만큼 줄곧 2%의 물가 상승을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당장은 큰 문제로 보이지 않습니다. 또 8%대의 인상률을 보이는 미국과 비교하면 낮은 수준이긴 합니다.
하지만 물가 인상 전체는 2.5%지만 에너지 인상률은 19.1%이고 식료품은 4.7%에 달합니다. 서민들이 매일 접하는 물건들은 대폭 상승하고 있는 것인데요. 여론조사 결과와 같이 현재 일본인들이 접해본 적이 없는 상품 가격 인상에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한 셈입니다. 뿐만 아니라 엔화의 침몰이 계속되는 것도 여론 악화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데요. 일본 재무부는 일본 통화가 달러당 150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일본 은행이 통제력을 상실했다는 두려움은 이제 일본의 증권거래소에서 주요 위험 회피 중심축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엔화는 비트코인의 폭락을 능가하려고 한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는데요. 상황이 훨씬 더 나빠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엔화가 150달러까지 하락하면 1997년 아시아 금융위기와 같은 규모의 붕괴를 촉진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는 1997년 위안화의 큰 폭 하락으로 패닉에 빠진 바 있습니다. 그 후 몇 달 동안 태국, 인도네시아, 한국은 평가절하되었고 외환위기에 빠졌었는데요. 이 때문에 우리나라는 대규모 경제 위기의 위험성을 이미 인지한 상태입니다. 현재 일본은행은 국채시장에 개입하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구로다 하루히코 일본은행 총재는 110억 달러가 넘는 2018년 7월 이후 최대 규모 채권을 매입했습니다. 구로다 총재가 엔화를 유지하기 위해 유동성을 철수하면 전체 채권 시장이 무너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난 6월 교도통신이 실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유권자의 약 64%가 글로벌 인플레이션에 대한 일본 정부의 대응에 불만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일본의 경우 엔화가 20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는 가운데 에너지 및 기타 원자재 가격 상승 부담을 안고 대부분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일본 내 전문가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든 엔화의 급락은 일본의 기업가 정신을 되살리기 위해 개혁보다 환율 하락을 우선시한 20년의 대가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통해 현재의 여론 상태를 자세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 후지TV 일요보도 더 프라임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금융완화 정책을 유지해야 하는가에 대한 시청자 대상의 앙케이트 결과를 보도하고 있었다. 금융완화를 계속해야 한다라는 것이 금융완화를 중단해야 한다를 웃도는 결과가 나왔었다. 가격 인상에 대해 언론마저 부추기고 있는 것 같은데 시청자들은 바보가 아니라서 이미 언론의 이러한 기만을 인지하고 있지 않을까? 지금의 엔화 약세와 수입품 인플레이션, 원가 상승이 본격화되는 것은 아마 가을 이후가 될 것이다. 내년에는 경험하지 못한 터무니없는 물가 상승으로 가계를 더욱 궁핍하게 만들어 역대 생활고를 불러올지도 모른다. 다른 차원의 금융완화, 허용 범위를 훨씬 넘는 연금 등의 공적자금을 투입해 주가 유지, 국채 남발의 아베노믹스는 구미, 중국 등 일본 이외의 주요국의 호경기에 힘입어 이루어졌지만 앞으로는 돌이킬 수 없는 독약으로 작용할 거다. 리먼 사태 직후에 민주당 정권보다도 훨씬 커다란 생활고가 될 것이다. 그러니 민주당 정권이 악몽이라면 아베노믹스는 일본을 파멸로 몰아넣었다고 말할 수 있겠다.
원자재 값 급등, 엔화 약세 등 모든 것이 장기적으로 작용하는 이야기여서 앞으로도 이 상황은 계속될 것 같다. 최저임금 이상의 샐러리맨들은 꽤 힘들어지겠지. 지금까지 언론에서는 기시다 총리의 높은 지지율과 마치 그를 신처럼 떠받들어 참의원 선거를 거치지 않고도 승리할 것처럼 보도했었다. 정책은 구호뿐 실태가 없고 결국엔 국민에게 인내를 강요하는 방식이었다. 자산소득 배증이라고 간판을 바꿨었지만 연금 생활자의 연금은 감액, 연금 생활자는 향후 2천만 원이 필요하다는 추산도 있었지. 대부분의 실패로 작용된 정책들은 그의 책임이 큰 정책들이었다. 이제 와서 말하는 거지만 원래 기시다의 정책 방침은 소득 배증, 격차 시정, 신자본주의 등이었지만 이를 뒷받침할 구체적 방침은 미시 지원책들 뿐이었으므로 결국엔 거창한 이름이 무색할 만큼의 온퍼레이드였다. 솔직히 농담인가 싶었는데 재무부 출신 브레인이 쓰고 있으니 당연하겠지만 대형 거시경제 정책이 하나도 없었던 시점에서 지금처럼 지출 결과는 철저히 배제하고 긴축 노선은 유지하겠다는 의사표명과 같았다. 게다가 적극 재정을 시사하는 구호는 주의하면서 언급을 피하려 하고 있고 아무래도 그런 느낌이 계속 든다. 좋은 이야기만 하려는 사기꾼 기시다일지도. 지난 8개월 동안 총재 선거 공약에 중산층 소득 배증, 휘발유 가격 인하도 이뤄지지 않았다. 물가에 대해서는 러시아의 탓으로만 돌리면서 그 전까지 올라왔던 물가는 무시. 엔화 약세도 대책 없이 방치만 하고 있다 보니 물가는 점점 오르고 국민은 비명을 지르고 있다. 지지율도 좌파나 관련 언론들의 의향으로 비정상적으로 높여왔는데 이제야 지지율이 국민이 생각하던 그 지지율에 근접했다고 생각한다. 실제 지지율은 기껏해야 30% 정도겠지. 서민은 고물가와 증세가 겹쳐진 펀치를 매일 맞고 있다고. 이야기를 듣겠다라고 하는 기시다의 캐치프레이즈, 팔방미인을 추구했으나 말로만 그친 셈. 누구에게나 좋은 얼굴을 해왔기 때문에 이젠 자신이 도대체 무엇을 하고 싶은지 그것조차 망각한 상황. 여러 나라에는 차관을 뿌리고 미일 정상회담에서는 국회 토의나 예산의 뒷받침도 전혀 되어 있지 않음에도 바이든에게 방위비의 GDP 2% 초과의 증액을 표명해버렸다. 지지율이 높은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일 것이다. 초반에 말로 홍보에 얻어낸 기대감에 따른 지지율이 이제야 감소하기 시작한 것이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어떻게 보면 가장 안전책일 수는 있다. 성공이 없지만 실패는 절대 없겠지. 가장 한심한 것은 아직도 이 내각을 지지하는 국민들인데 이렇게까지 국민의 수준이 낮아져 버린 것이 참으로 안타깝다. 지금까지 관련 소식을 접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일본을 파멸로 이끈 장본인, 사기꾼 등 기시다 총리에 대한 분노가 상당해 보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의 소식을 전하는 월드리뷰는 계속해서 달려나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